아, 아 출근하기 싫어. 아, 씨. 아 퇴근하고 싶네. 씨. <laughs>
아, 감독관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겐지님 혹시 그냥 일 인 순찰 하실 겁니까?
아 예, 예, 예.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 인 순찰 가시고.
오케이, 출동. 아, 왜 참모장님 왜요?
현주님.
어, 참모장, 참모장님? 어? 아, 출석하시나요? 아, 감사기간이라고 지금? 아, 나 돈 땡겨야 되는데 이거 오늘 오늘 천 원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참모장님, 저희 둘이 있어서 얘기하는 건데 음, 엊그저께인가? 순찰을 돌았어요. 부관이랑 뒷돈을 받고 다닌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그중에 몇 명만 좀 알려달라고 하니까, 아, 저, 아, 저 말고요, 저 말고요. 아, 저는 요즘 진짜 진짜 안 받습니다. 예, 저는 그중에 몇 명 한 물어보니까 꼭 하나같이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소나랑 김현준이요. 다른 사람들은 얘기 안 하고 무조건 소나 김현준. 지금 한 삼 스택 정도 돼요. 예. 한 명만 딱 말해달라 하면은 예, 예. 둘 이름이 제일 많이 거론되거든요. 어떻게 된 거죠 이게? 감사를 한번 붙여야 되지 않나. 아, 사유지로 갑니까? 아, 근데 이거 좀 이거 내가 또 이거 참모장님이 갑자기 소나 김현준 하면, 하면은 부관들이 또 내부 고발자가 되니까 애매모호하잖아요, 그죠? 누구한테 들었다 하는 것보다 우리가 그 현장을 습격해야 되는데. 아, 저기, 아, 참모장님! 아, 아, 참모장님! 아, 이러면은 그, 이 내부 고발자가 있는 줄 알고 이제 그럴 거 아니에요. 그 밑에 사람들도 집할 거 아니에요. 이러면 안 됩니다, 예? 아, 뒤에 타려고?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어, 왔다.
아, 예, 충성. 혹시 무슨 일이십니까?
무슨 일이십니까?
형님들
어, 어, 이 참모장님 왜 갑자기 방망이를?
이실직고 하시죠.
어, 어떤 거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 모든 걸요.
일단 저는 잘못한 게 없습니다.
아, 저렇게 말하면 어떡해, 씨. 내가.
요즘 그런 소문이 들린다던데요.
어떤 소문입니까?
돈 받으라고 이제 가르쳐주는 사람들이 있다고.
<laughs>
어? 듣는 거 보니까 소나 보안관님?
아니 손가락질을 그렇게 하십니까?
아, 소나보안관 뒷돈
<laughs>
이거 이거 안 되겠네.
가리키셨습니까?
이거 번개파 한번 어 압수조사 들어가야겠네요.
어, 참모장님, 근데 저는 진짜 맹세코 뒷돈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소나 보안관님은요?
전 사실대로 다 말하겠습니다.
예예예.
저 어제 세 건 받은 것 같습니다.
어제 어제요?
건이요?
와, 세 건이나 받, 야, 세 건이나 받았어?
네.
와.
두 건? 세 건?
안 되겠다. 스님한테 가르쳐준 스승이 누구예요?
아, 스승이요?
예.
스승은 뭐, 뭐 이 중에 있습니다.
예.
스승님은.
그.
아, 요즘에도 받고 다녀, 소나? 와, 작질이네, 악질. <laughs> 뭔 대도 김갠지야. 뭐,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어? <laughs> 야, 잠깐, 좆됐다, 어떡하지? 잠깐만. <laughs> 출석을, 야, 출석을 내가 왜 해? 뭐야, 나 출근 중인데, 지금. <laughs> 아, 복귀 중입니다. 오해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예, 부르셨습니까, 사무장님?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뒷돈계 대부시라고 선생님 수고 묻겠습니다. 미안하다고 드렸어요.
예, 아예, 뭐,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무장님.
네, 그거에서 할게요.
사무장님, 무슨, 무슨 소리죠? 오해를 꾸러 갑니까? <laughs> 아, 사무장님, 오해가 있습니다, 오해가.
네, 그거 해볼게요. 선생님 여기서 뒤돌아주세요.
오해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예, 오해가.
제가 뒷돈계 대부시라고.
아니, 사무장님, 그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고요, 일단은. 예.
예.
대부라니 제가 무슨 대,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진짜 아니고.
모든 분의 모든 분들의 스승분이라고.
저 뒷돈을 진짜 받은 적이 없어요. 예? 예? 아, 누가 그럽니까, 사무장님?
뒷돈을 이제 모든 분들이 갠지님한테 배웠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걸린다라고.
그 혹시 그 번개파들인가요?
아, 익명 보장입니다.
아, 익명보장이라뇨. 너무 억울합니다. 예. 사무장님, 진짜.
아, 억울하신 거죠?
예, 진짜 억울합니다. 저는 진짜 뒷돈을 받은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 뭐 갠지님도 스승분이 있으신가요?
아, 제가 예전에 그 뒷돈보다는 추석 떡값으로 그거를 혹시 잘못 알아들었나?
네네.
떡값, 예, 추석 떡값으로 지금은 이제 참모장이 되신 가연님이라고.
아, 추석 떡값. 아.
아, 그분이 그 그때 떡값을 알려줘가지고 그거만 한 거지 그 후부터는 한 적이 없습니다. 그거 알려준 거예요 그때 소나 수사관이랑 해가지고.
아, 잠시만요. 네, 선생님도 여기서 할게요.
저기요. 저기요, 이게 뭐 하는 짓이 이게 지금.
뺄게요, 한 대.
저기요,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요.
네. 아니, 그 선생님, 그 선생님이 스승분이시라고.
예?
선생님 기준 왼쪽으로 한번 돌아보시겠어요?
저희 감독관님.
아, 참모장님, 예.
예. 아, 제가 무슨 스승입니까?
어.
<laughs>
아니 그때 그 참모장님이 그 저 그 떡값 받으라고 해가지고 예.
예. 아, 아니, 그건, 어, 그, 어, 왜 장난이죠, 그거는.
<laughs> 떡값. 예, 떡값 떡값. 아, 그래서 저도 그, 그, 저, 그 모르고 그, 저, 그것도 후배들한테 떡값 받으라고 떡값도 쥐, 쥐어줬거든요, 그때.
그거는 왜. 아, 이게 무슨.
그래가지고, 예. 저 뒷돈 알려준 게 아니에요.
아.
제가 떡값, 떡값 받는 법을 해가지고.
떡값, 떡값.
예, 떡값, 떡값.
아, 떡값,
예.
떡값이다, 떡값.
그러니까 김가희 씨는 떡값을 알려드린 거고 갠지님도 떡값을 알려드린 건데,
알려줬는데 와전돼가지고 뒷돈을
떡값이야.
네.
받는, 어, 예.
어, 맞아, 내가 뒷돈을 낸 거야. 어, 맞아.
그 밑에 분들이 이제 뒷돈으로 알아들은 거죠?
어, 어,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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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그쵸, 그쵸, 예.
음.
저희 떡값을, 떡값이요, 떡값.
형, 막 뒤, 어, 떡값이지.
그 추석 이후로 한 적이 없습니다, 예, 그때, 예.
어, 아, 야, 잠깐만. 야, 이거 가야겠다. 야, 뭐, 고도야. 저기, 닭공장 터졌거든?
어, 아, 그러네.
이건 가야 돼. 어, 이건 가야 돼.
갠지님 가시
어, 아, 열한 명이네, 열한 명.
어,
예.
할게요.
어, 여섯 명이다. 이거 수갑 풀고 가자.
그, 예, 저기 대부 한 분만 놔둬놓고 가시죠.
어. 아니, 나, 난 해야지! <laughs> 나 부도! 아, 뭐.
하고 싶어? 제가 내려드릴 때까지 닭공장에서 일 킬씩 못 하시면 다시 여기로 오는 거예요.
나이스, 갠지님 나이스.
오케이. 어?
아, 저, 예, 몇 킬 하셨어요, 갠지님?
아, 저 이 킬 했습니다, 예.
아, 일단 알겠습니다.
아, 순차 다녀오겠습니다.
선생님, 아, 일 인 순찰 가신 건가요?
예, 충성.
김현준 보안관.
아, 예, 감독관님, 저 지금 보고서 쓰고 있어가지고.
아, 예, 그
아, 그렇습니까?
보고서?
오케이. 보안관도 수고하시고 참모장님 수고하십시오. 저 일 인차 다녀오겠습니다.
아, 같이 가시죠.
예?
예?
같이요?
예.
혼자 다녀오겠습니다. 참모장님 쉬십시오.
어, 감독관님.
아, 아니 괜찮아요.
네.
혹시 그 저 새로 나온 차 한번 타보고 싶은데 같이 부사수 해도 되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같이 합시다.
예, 맞습니다.
아, 잠시만요. 저희 그 직전에서 내려온 지시사항이, 예, 선생님도 오늘 하루는 교육생 신분이십니다.
감독관님 수고 먹겠습니다. 미란다 고지드렸고요.
이게 무슨 소리야? 제가 교육생이라고요?
끌고 가기 진행하겠습니다.
아니, 참모장님!
참모장님, 옥상으로 오시죠.
저 교육생이라고요?
예, 교육생입니다.
참모장님, 스턴건으로 뒤에서 시원하게 한번 쏴주시죠.
네네. 교육생
감독관님, 오늘 하루 리셋하시고 일반직 최고봉이었던 내가 오늘 하루는 교육생 한번 가시죠.
<laughs> 무슨 뭐 이 세계도 아니고 무슨 뭐. 저기요, 정신 차리시고.
참모장님 한번 시원하게 쏴주시죠.
아, 이거, 아, 이거, 기억, 아, 이거 기억, 기억합니다, 이거!
두 분 다 교육생이시거든요.
아, 아, 반갑습니다. 오늘 새로 들어온 김현준 교육생이라고 합니다.
아, 예.
네, 일단 수갑 풀어드릴게요.
아, 교육, 교육생.
네, 지켜볼 건데 잘하시면은 금방 풀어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저 보시면은 살짝쿵 비어있는데.
아이. 아, 참모장님 이런 거 너무 돌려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 진짜 말하시면 내가 드-, 드리죠. 예.
아, 그래. 아, 그러면 뭐.
아, 뭐 이 정도면 뭐, 예.
아니, 김갠지 교육생, 잠깐만요.
예.
차 타기 전에 내려보세요.
교육생.
예?
하차. 교육생, 복장 환복합니다. 실시.
어, 실시.
형광색 조끼 합니다. 발 보여, 발 보여, 발 보여, 발 보여, 발 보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뜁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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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탑사합니다.
이거, 이거 타요?
예, 탑사합니다.
예, 삽니다.
교육생 어리바리 하지 마세요.
탑승하십시오.
얼타지 마세요,
아, 예, 예, 예.
탑사합니다.
교육생.
두 교육생 잘 교육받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오, 사 인 순찰이네요?
아, 맞죠.
참모장님.
예예.
아니, 더 드려도 됩니까?
예? 아니 뭐요.
아, <laughs> 아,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출근 중 출근 중 용돈은
예.
무슨 소리야.
뒷돈입니다.
아, 예.
아니, 김갠지 교육생 뭐 돈 주고 들어왔습니까, 보안국?
아니, 아, 돈 주고 들어온 게 아니고, 아, 다른 겁니다.
저 그런 거 안 받습니다.
아니, 시험 안 봤...
돈이 아니고, 다른 거예요, 다른 거.
어?
갓길 정차해 주세요.
교육생이 가까우니까 교육생이 내리세요.
아, 저요?
교육생이 더 가깝지 않습니까?
차선 위반입니다. 차선 위반.
예, 선생님.
빨리빨리 합니다. 빨리빨리.
차선 위반 인정하십니까? A요? 차선 위반이요. 차, 차선, 그, 속.
네. 신호가 방금 바뀌어 가지고 서행할 수밖에 없는 구간인데 선생님께서는 실선을 넘어가셔 가지고.
오케이. 오백만 원 부과하겠습니다. 어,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희 교육생이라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네네. 손이 쪼끔 많이 느리네요.
교육생이 좀 폐급인 것 같습니다.
아, 예. 서십시오.
아우, 수고하십시오.
괜찮아요. 처음에는
그죠. 다 실수할 수 있죠.
네,
다음엔 제가
아, 예, 예.
천천히 하시면 돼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근데
아, 아, 예, 예, 예. 저, 소나 보안관님, 이따 봅시다.
네. 네, 교육생?
아니 교육생.
이따 이따 잠깐 봐요. 예?
아니 언제부터 뭐 교육생이 보안관에 뭐 이따 보자 말자 뭐 그런 얘기를 합니까?
아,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요. 할 얘기가 있어서. 예.
아니 그거는 이제 보안관님한테 할 얘기가 있으면 이제 부관 거쳐서 수사관 거쳐서 보안관으로 올라가야지.
얘기 가능하냐고.
뭐 언제부터 그렇게 바로 보안관으로.
저 김현준 교육생 왜 자꾸 상상인 척합니까?
예예.
같은 교육생인데?
그러니까 제가 좀 같은 교육생인데 옆에서 봤을 때 좀 너무 폐급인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돼서 그럽니다.
예. 예? 김현준 교육생 이따 봅시다.
예예. 뭐 자꾸 이따 보니까 지금도 보고 있는데.
아, 이따 잠깐 봐요.
아니 저희 뭐 친하게 지냅시다. 동기생인데.
예, 예.
어? 어, 미친 것 같습니다.
어이, 죄송해요.
제가 선생님 하차하세요, 하차하세요, 하차하세요.
하차하세요.
선생님, 공무원 차량 파손으로 긴급체포합니다.
네. 네? 아이,
자, 미란다 보내드렸고요.
긴급 체포하겠습니다.
갠지님 팬이에요.
미안하다고 드리고요.
아, 팬입니까? 수업 풀어드리겠습니다.
어,
어,
네?
교육생 뭐, 뭐
예? 겐지님 저 구독이랑 좋아요 다 눌렀어요.
선생님 내려서 갠지님 먼저 태우시죠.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자, 끌, 끌고 가겠습니다, 선생님.
네.
자, 갑시다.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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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용.
윙 뿅뿅뿅뿅뿅뿅. 바로 앞에가 본인 사수.
정숙합니다, 정숙.
아, 제 사수 소나 보안관님입니다. 예, 미용, 미용, 미용.
예.
그 갠지 교육생?
예.
교육생 다음 뭡니까?
교육생단 부관입니다.
부관 다음 뭡니까?
부관담 수사관입니다.
수사관 다음 뭡니까?
참모장입니다.
네?
아, 그다음 보안관입니다.
진짜 폐, 진짜 폐급이네.
맞습니다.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명심하겠습니다. 미용, 미용, 미용.
음.
하차하세요. 교육생 두 분 다 하차입니다.
죄송합니다.
교육생 두 분.
예, 하차.
하차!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못 가르쳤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참모장님.
하나에 이제 앉으면서 사수 말을 그래 잘 듣자. 하나,
사수말을
사수말을 잘
둘,
잘 듣자.
듣자.
하나.
사수말을
사수말을.
아, 잘못했으면 때려야죠. 사랑의 매를. 네.
아, 잠깐만.
어, 보안관님 뭐 하십니까?
제가 맞으러 가겠습니다. 보안관님. 제가 맞으러 가겠습니다.
보안관님 뭐 하십니까?
똑바로 하십시오.
바로 살아나기. 미용, 미용. <laughs>
아, 씨.
유유용? 안 되겠네. 네, 수나보안관님 타시죠, 옆에. 두 분 여기 도로로 나와주세요.
앞에요?
여기서 네, 시작하면은 낚시터까지 뛰어갑니다.
아, 낚시터까지 말입니까?
알겠습니다.
오케이, 준비 시작.
아, 예, 알겠습니다.
먼저 가시는 분 한 분만 구제해드립니다. 아, 갠지 교육생 뒤쳐졌는데, 아, 또다시 따라잡아요.
멈춰 있습니까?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아니 선배님들 이, 이 사람 자꾸 권력남용합니다. <laughs> 권력남용. 아니 소환을 해버리는데 이거 맞습니까?
뛰십시오, 뛰십시오.
그런 적 없습니다.
뛰십시오. 그래도 이길 수 있습니다. 김현준 교육생.
어?
어?
아니 이거 총알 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아, 그런 적 없습니다. 아이씨.
도착했습니다. 먼저.
아니, 이거 총, 총 쐈습니다. 정부장님.
아, 네네.
총 쐈습니다. 앞에서.
제가 먼저 내려왔습니다. 밑에까지.
아, 총기는 서로 한 번씩 발포해가지고 두 분 중에 누가 총 더 잘 쏩니까?
총이요?
제가 더 잘 쏩니다.
아, 제가 쐈습니다.
비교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뭐 내기 한번 하실까요?
좋습니다.
어, 무슨 얘기요?
어, 총기로 일 대일 하셔가지고 진 사람이 벌칙을 받는 거죠.
아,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준비 시작.
컷!
오.
어?
이지하네요. 이지.
일 대 영 시작.
컷! 이겼습니다.
끝났네요.
끝났네요. 타시죠.
복귀하겠습니다. 저 팀대 들어갈 수 있습니까?
아, 그러면 저랑 한 번만 하실까요?
아, 천부장님이요?
제가, 예, 제가 특임대 팀장인데 저를 꺾으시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어, 아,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컷!
오.
어,
아, 그,
아, 죄송합니다. 예.
잘하긴
컷이요?
아니 교육생
합니다, 교육생.
<laughs> 아, 아 죄송합니다. 습관적으로 다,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아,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컷!
어?
아, 대충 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한 번 더 합니까?
예, 막판 막판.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바로 일어납니다, 저는.
분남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 이게 그, 생존 버튼이 바로 돼가지고. 예. 아, 차에 탑니까?
가시죠.
아, 역시 참모장님이십니다.
잘하시네요, 교육생.
아, 알죠. 교육생 잘하시네. 현준 교육생
십일 기 교육생 김현준?
이제 벌칙 받으러 가셔야죠.
아, 예, 알겠습니다.
예, 하차하시죠.
네, 하차.
아차!
겐지님 부관복장으로 빨리 갈아입고 오십니다.
아, 부관인가요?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이제 다시 차에 타시죠.
김현준 교육생 뭐합니까? 아, 충성! 안녕하십니까?
아, 아니, 안녕하십니까. 아, 벌써 진급하신 거예요?
아, 복장님 안녕하세요. 예, 부관으로 진급했습니다.
여기 교육생 뭐 하는 거예요?
교육생 일어나십시오.
그러게요. 아,
김현준 교육생 일어납니다.
교육생 사수 누구죠?
사수가 교육을 제대로 못 시키지 말입니다.
김현준 교육생?
일어납니다.
십일 기 교육생 김현준.
사수 겐지님, 부사수 현준님 가시죠. 그리고 전체 통솔은 이제 소나님이 하시는 걸로.
차가 안 타집니다.
알겠습니다.
교육생 빨리 타요. 김현준 교육생?
십일 기 교육생 김현준.
어, 교육생다운 목소리입니다. 아, 좋아요.
아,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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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용.
김갠지 사수님 뭐 하시나요?
저 김현준 김현준 교육생 위용 위용하지 않습니다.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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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납니다. 위용
위용 위용하지 않습니다.
출동 출동 출동. 김갠지 부관님.
네.
지나가는 시민들한테 fuck you 해도 됩니까?
안 되겠습니다. 아까 여기로 다시 오셔야겠네요. 사수 부사수 내리시죠.
김현준 교육생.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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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용.
어지럽습니다, 사무장님.
김현준 교육생.
통솔자가 이걸 교육을 안 하네요.
정신 차리세요.
사수에게
정신 차려, 정신. 정신 차리세요. 알겠어요? <laughs> 저기까지 갔어 또. 김현준 교육생.
아, 이제 살아났습니다.
오케이, 다시 타요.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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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용.
위용 위용하지 않습니다. 속도 위반입니다.
어, 뭡니까?
속도 위반이요, 속도 위반.
브로콜리 선생님?
네?
속도 위반 하셨습니다. 속도 위반 인정하십니까? 어, 선배님 속도 위반 벌금 얼마입니까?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오백만 원이요?
<laughs> 김현준 교육생 나한테 벌금 뜨면 어떡해요? 김현준 교육생! 김현준 교육생!
사세요.
뭘 착하게. 착하게 좀 사세요.
아, 저희 다들 오늘 진통제는 사셨나요?
어, 아직 안 샀습니다.
어, 저도 안 샀습니다.
김갠지 부관님이 돈이 제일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케이, 김현준 교육생이 오늘 사시는 걸로.
선배님?
네.
선배님.
형님 어떻게 그 오늘 교육생 신분으로 강등당하신 분들 원래 원상복귀 할까요?
원상복귀요?
어, 강등 왜 당했는데?
안 됩니다.
아, 좋습니다. 이제 복귀하는 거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아, 아닙니다.
이제?
유감이지 뭐.
야, 누가 겐지님 감독관 괴롭히나?
아, 저 이제 복귀해도 되겠습니까, 부장님?
교육생은
저 아닙니다. 저 아니에요.
누가 감독관을 괴롭혀 누가?
아, 예, 이제 저 이제 반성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 교육생.
감독관 복귀하겠습니다.
아, 예, 국장님 바로 환복하고 오겠습니다.
어, 그래 그래.
소나 보안관.
어, 안녕하십니까, 감독관님.
어, 아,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어, 이따 나 좀 봐요.
오셨는데요?
네.
그게 동시.
어, 출석했습니까?
네, 출석했습니다.
네.
세대 아닌가요? 요거 요거 안 닛산 아닌데요?
저거 네. 디브임 디브.
아.
소나 보안관.
아니 저.
네,
아니 저.
소나 보안관.
아니 잠시만요.
이 아니라 그.
아니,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저 차 하나 뽑았습니다.
아니 아니.
아, 네.
저 매너라는데 뽑았어요.
감독관님. 아.
네, 조직한테 주고 오십시오.
아니,
이거 뭐 갖다 주고 올까요?
알겠습니다.
차문 잘 잠그세요.
오늘 누가 안 던지지?
소나 보안관.
네.
차 갖다 놓고 저한테 옵니다.
아이고 실수.
응?
와, 내부 내부 기밀 유출.
소나보안관, 소나보안관, 소나보안관.
어, 국빈, 국빈 아니었어.
할 얘기가 있습니다. 예. 잠깐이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 소나보안관?
네, 감독관님.
뭐 뒷돈에 스승 있다고 뭐 이렇게 뭐 찌라시를 퍼뜨리고 다니던데.
그거 저 아닙니다.
소나보안관 아니에요?
네.
진짜 아니죠?
아유, 그렇습니다. 제가 스승님을 어떻게.
뒷돈 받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맞습니다. 뒷돈 받지 않습니다.
걸리기만 해요 이제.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소나보안관
네.
한 대 맞으세요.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